천사 해봐요.
천사.
나가버리죠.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할 때는 천사가 나가버려요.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를 왜 하냐 이거야. 나가버려요.
천사에게 물어보는 오링 테스트 시 떨어질 때 천사가 왜 나가는지요? 그냥 오링 테스트 할 때는 천사가 나가지 않는지요? 저번 주에 한 것 같은데요.
아, 그냥 오링 테스트 할 때는 천사와 관련이 없어요.
네네.
누구 한 사람만 나와봐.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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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우선 이분 손을 한번 보여줄게. 손이 이렇게 생겼죠? 엄청 크죠? 그죠? 이거 전생에 일을 많이 한 거야. 일을 많이 하면은 전생에 손이 커져. 굉장히 손이 크죠? 어, 내, 내 손하고 비교하니까 되게 크죠? 어, 그런데 힘을 줘봐. 힘이 얼마나 좋겠어, 그죠? 그러면 여기에 이 사람의 근본 에너지, 그래봐요.
근본 에너지.
근본 에너지는 엄청 힘이 세죠? 이거 뗄 수가 없어. 이거는 태어날 때부터 배꼽에서부터 나오는 에너지야, 이게. 이게 근본 에너지야. 손가락 하나만, 하나만. 근본 에너지 되게 세죠? 그러면 근본 에너지를 내가 옮겨버렸다? 그러면 근본 에너지가 있을까? 없어져 버리죠. 그러니까 이렇게 힘센 사람도 달라들면은 에너지를 빼버려요. 내가 만약 부인이면은 남자가 대들면 에너지를 빼버려요. <laughs> 여러분, 여러분들도 하면 좋겠지. 그러나 그거는 이전이 안 돼요. 내밖에 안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북한군이 다 내려오면은 에너지를 뺄 수 있다고 그랬죠? 내 앞에서는 전쟁이 없어요. 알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근본 에너지 하세요. 근본 에너지.
근본 에너지.
이게 오링 테스트 하는 거야. 이게 오링 테스트 하는 에너지란 말이야. 자, 이 사람한테 까만 게 맞나 보자. 잡아봐요. 자, 그러면 힘 있어요? 까만 게 안 맞죠? 이런 걸 테스트할 때 쓰는 에너지야, 이게. 근본 에너지. 그러니까 이걸 할 때는 근본 에너지 그러고 해야 되는 거야. 이게 오링 테스트 할 때는 근본 에너지야. 그 다음에 이 사람이 까만 거는 안 맞죠? 잡아보세요. 까만 거 잡으면 무조건 힘을 못 쓰죠? 근데 이 사람이 흰 거 잡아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보이게. 자, 힘줘요. 이거 뗄 수 있나? 안 때려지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흰 걸 입어야 맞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 색은 좀 밝은 색, 까만 거라도 좀 회색, 아니면 빨간 거라도 좀 붉으스름한 거, 그런 거 다 맞아. 어, 이런 거는 입으면 교통사고 나서 돌아가시기 쉬워. 본인한테 해롭단 말이야. 몸에만 해로운 게 아니라 사고가 겹쳐.
여기에 떨어지는 옷을 입었잖아. 그러면 이걸 착각해가지고 사람인 줄 모르고 받는 수가 있어. 갈 수도 있어요. 알았죠?
예, 알겠습니다.
자기 몸에 안 맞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자, 근본 에너지는 오링 테스트 하는 에너지야. 아까 이거 뭐라고 나와 있었어? 천사에게 물어본 오링 테스트 시 떨어질 때 천사가 왜 나가는지요? 그냥 오링 할 때는 천사가 나가지 않는데 그냥 에너지는 천사하고 관계없어. 근본 에너지 해봐요.
근본 에너지.
이거는 천사와 관련이 있나 없나? 자, 부인 있죠?
예, 있습니다.
어, 내 지금 이혼할까요? 해봐요.
네, 지금 이혼할까요?
그럼 이혼할까로 나와버려. 이거는. 이혼하라고 나와. 떨어져 안 떨어져요? 전혀 이 말과는 관계가 없이 안 떨어지는 거야 이거는. 오링 테스트니까. 맞아 맞아요. 그 다음 또 이혼 안 할까요? 그래봐요.
이혼 안 할까요?
그것도 안 떨어져. 이거는 뭐야? 순전히 오링 테스트 하는 거야. 근데 천사 에너지
천사 에너지.
있죠? 이혼할까요? 그래봐요.
천사에게.
어, 천사님 이혼할까요?
천사님 이혼할까요?
이럴 때는 떨어져 버려요. 이혼하지 말라잖아. 그러니까 이중으로 해보잖아. 그러면 이게 떨어졌을 때 이 사람은 왜 안 붙냐 이거야 이게. 에너지가 왜 나가버리냐 천사가. 이제 이해가죠?
예, 예.
자, 그러면은 천사가 있을까 없을까? 지금 천사가 있을까 없을까요?
천사가 나갔는 것 같습니다.
나갔죠?
예, 예.
천사 해봐요.
천사.
나가버리죠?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할 때는 천사가 나가버려요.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를 왜 하냐 이거야. 나가버려요. 이제 이해가죠? 그러면 내가 천사를 다시 넣어야 되겠죠? 들어가라. 천사. 들어갔죠? 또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번 해보자고. 자식은 다 낳았죠?
예.
아들 열 명만 낳게 해주세요. 아들 열 명만 더 낳을까요? 그래봐요. 천사님.
천사님 아들 열 명만 더, 열 명만 더 낳을까요?
꿈도 많다고 그래. 안 되죠? 그러니까 천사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 나가버려. 나가버리고 이게 떨어져 버려요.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천사한테 바른 길을 갈 수가 있잖아. 이제 나중에 사위를, 아들이나 사위를 뽑을 때, 며느리나 사위를 뽑을 때 반드시 천사가 필요해요. 어?
예, 예.
어, 이 박아목이하고 결혼을 시킬까, 우리 딸을.
예.
근데 어느 떨어져 버리네? 그럼 절대 결혼하면 안 돼. 천사는 미래를 다 아니까.
예.
근데 박아목이하고 결혼을 시킬까? 여기 안 떨어지네? 그럼 그건 보장하고 있는 거야. 이제 이해가죠? 그럴 때 써먹어야 돼.
그런, 그런데 공교롭게 딸 시집 보내고 아들 장가 다 보내버렸습니다.
어. 보내버렸지. 그럼 이제 써먹을 때 언제, 언제, 언제쯤 죽을까요? 이런 거 써먹으면 되겠죠. <laughs> 아니, 이사 가는 거.
예, 예.
언제 우리가 이사를 갈까요, 말까요? 이런 걸 쓸 수가 있잖아.
예, 예.
예. 그럴 때도 이사를 가면 안 되는데 갈까요? 하면 떨어져 버려. 그러면 에너지 다시 넣어야 돼. 알겠죠? 어, 그러니까 자주 오는 길밖에 없는 거야. 어. <laughs> 예. 여러분들이 오링 테스트 하는 거와 천사 에너지 테스트 하는 거 달라요? 천사 테스트 하는 거와 오링 테스트 할 때는 아무 말도 하지 말고 하지만 천사는 천사님 하고 해야 돼요. 알겠죠?
네.
그러면은 모든 답을 천사가 다 알려줘요. 천사는 내 대신입니다. 어, 내 비서들이에요, 천사는.
네.
그래서 그걸 다른 말로 바꾸면 성령이요, 성령.
네.
알겠죠?